안녕하세요. 코인을 알아가는 인플루언서 코잉입니다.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회원가입부터 선물거래까지 한 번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겟 거래소 회원가입을 하시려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 수수료 평생 50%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링크로 이동해주세요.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 회원가입 페이지로 가줍니다. 이제 sign up 페이지로 이동이 되었는데 이메일과 핸드폰 두 가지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이디 재가입 등을 위해선 이메일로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메일을 적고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을 적어주세요. Set password는 내가 사용할 비밀번호, Confirm password는 설정 비밀번호 재확인입니다. 아래 referral code가 틀리면 수수료 할인 및 혜택 적용이 안되니 꼭 확인해주세요. 모두 기입하셨다면 Register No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Verification이 나왔습니다. 자동 가입 방지 장치로 슬라이드를 이용한 퍼즐 맞추기와 그림 고르기가 나오는데 나오는 화면에 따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작성했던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송됐다는 메시지가 도착할 텐데요. 메일을 확인해 코드를 넣고 Complete Registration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나오는 화면은 현재 코인을 가지고 있냐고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아래를 선택하시고 Start Now를 눌러주세요. 자, 이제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이번에 비트겟 어플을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화면 하단을 보시면 구글 플레이와 앱 스토어가 있습니다. 핸드폰 OS에 맞는 스토어를 선택하고 비트겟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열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설치로 표시됩니다. 눌러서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비트겟 어플을 켜주세요. 우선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왼쪽 위에 사람 모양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로그인 sign up이라고 되어 있는 글씨를 눌러주세요. 가입할 때 적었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적으시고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보안검증 단계입니다. 우측에 Send를 눌러 메일로 인증번호를 보내주세요. 메일을 확인해 코드를 붙여넣고 Confirm을 눌러줍니다. 핸드폰에 지문인식을 하셨다면 Enable을 눌러서 설정을 해주시고 하지 않으셨다면 Later를 눌러주세요. 지문인증을 하게 될 경우 다음 로그인 시 인증번호 확인 없이 지문으로 로그인이 가능해집니다. 로그인이 되었다면 KYC 인증, 즉 실명인증을 해야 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중간쯤에 있는 ID Verification을 눌러주세요. Passport는 여권, driving license는 운전면허증, ID 카드는 주민등록증을 의미합니다. 편하신 걸로 인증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에선 주민등록증으로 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ID 카드를 선택하고 Next를 눌러주세요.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국가, 이름, 성, 생년월일입니다. 모두 설정을 하고 Next를 눌러주세요.
다음엔 사진을 촬영하라고 나오는데 주민등록증의 앞면과 뒷면, 그리고 얼굴 사진까지 총 3장을 촬영해야 합니다. 네모칸 안에 주민등록증이 모두 보이게 설정해서 사진을 찍어주세요. 아래의 동그라미를 누르면 촬영이 됩니다. 얼굴 사진까지 촬영을 하면 KYC 인증 신청이 완료됩니다. KYC 인증까지는 약 5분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그 사이 보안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Security를 눌러주세요. 위에서부터 비밀번호 변경, 전화번호 인증, 이메일, 구글 OTP, 자금이체 비밀번호, 낚시방지 코드입니다. 이때 보안 인증을 모두 해놓으면 새로운 기기에서 로그인을 하거나 각종 인증이 필요한 절차를 진행할 때 세네 개의 인증을 다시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깁니다. 그러니 기본 인증인 이메일과 함께 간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만한 걸로 한 개 정도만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선 설정하는 방법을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핸드폰 인증입니다. 폰 옆에 링크를 눌러주세요. 앞에 플러스 82가 되어 있는데 이는 한국 국가 코드를 의미합니다. 플러스 1이나 다른 숫자로 되어 있다면 해당 부분을 눌러서 코리아를 검색하고 플러스 82로 변경해주세요. 그리고 인증을 할 전화번호를 적고 Send Verification Code를 눌러주세요. 문자로 온 코드를 해당 칸에 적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메일 인증을 해야 하는 절차가 나오는데 다시 Send Verification Code를 눌러 메일을 받고 받은 인증 코드를 작성 후 Confirm을 눌러주세요. 전화번호 설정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다음은 구글 OTP 설정입니다. 구글 Authenticator의 링크를 눌러주세요. Next를 누르면 QR코드와 비밀키가 나오는데 핸드폰으로 QR코드를 바로 쓸 순 없습니다. 플레이스토어로 이동해 구글 OTP를 다운받아 주셔야 합니다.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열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설치라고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 설치를 하고 들어가 주세요. 처음이라면 계정 등록을 눌러주시고 이미 사용 중이시라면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 키 입력을 선택해주세요. 비밀키를 복사하고 내 키에 옮겨줍니다. 코드를 확인해서 확인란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Next를 누르면 인증화면이 나옵니다. 전화번호와 메일로 Send Verification Code를 눌러 코드를 전송. 전송된 코드를 확인하고 각각 넣어준 뒤 Confirm을 누르면 완료입니다. 다음은 펀드 패스워드입니다. 코인을 출금할 때 마지막에 확인하는 비밀번호인데요. 펀드 패스워드 옆에 세팅을 눌러주세요. 8자에서 32글자 사이에 영어, 숫자를 혼합해서 작성하고 Submit을 눌러주세요. Send Verification Code를 눌러 인증번호를 보내고 적어준 뒤 Confirm을 눌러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낚시 방지 코드입니다. 거래소에서 이메일을 보낼 때 사용자가 설정한 코드를 함께 넣어 발송해 그 메일이 피싱 메일이 아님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물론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Anti-phishing code 옆에 세팅을 눌러주세요. 8자에서 32글자리의 영어와 숫자를 적고 Submit을 클릭하세요. 이전과 같이 인증코드를 받고 Confirm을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보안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앞서 진행했던 KYC 인증까지 완료가 되었을 텐데요. 그럼 이번엔 거래를 위한 입출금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단에 Asset을 눌러주세요. Close를 누르고 코인을 선택한 뒤 XRP를 검색해주세요. 주의사항에 알겠다고 체크한 뒤 I understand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Address와 태그가 나왔습니다. 주소와 태그를 확인했으면 이번엔 업비트로 이동해주세요. 코인 목록에서 리플을 선택합니다. 시장을 누른 뒤 수량을 선택해서 매수를 눌러줍니다. 뒤로 가기를 한 뒤 하단에 입출금을 선택하고 코인 목록에서 리플을 선택한 뒤 출금하기를 눌러줍니다. 업비트는 원화를 오늘 입금했다면 출금을 하기까지 24시간이 소요됩니다. 또한 업비트 가입이 오늘 처음이었다면 3일간 출금이 제한되니 원화를 입금해두고 3일 뒤에 재시도 해주시면 됩니다. 출금 수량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나왔습니다. 다시 비트겟으로 이동해 주소와 태그를 복사해서 넣어주세요. 주의사항에 체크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카카오페이 인증을 마치면 출금 신청은 완료된 것입니다. 3분, 5분 정도가 지나면 비트겟에서 코인 확인이 가능합니다. 비트겟으로 전송된 리플 코인을 판매하여 기본 거래 자산인 USDT 테더를 확보합니다. Spot을 눌러주세요. 상단의 코인 이름을 클릭하고 XRP를 검색해 나온 목록을 클릭해주세요. Sell을 누르고 market order로 변경해주신 뒤 수량을 설정하고 Sell XRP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거래가 완료되면 Asset을 눌러서 지갑으로 이동해주세요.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 확보한 USDT를 선물 지갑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상단에 Spot을 누르시고 USDT를 선택해주세요. 아래에 Transfer를 눌러줍니다. From의 spot, to의 USDT-M이 맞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옆에 화살표를 누르면 위아래로 변경되니 맞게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선물 지갑으로 이동시킬 수량을 설정하고 Confirm Transfer를 눌러주세요. 여기까지가 입금부터 선물 거래를 위한 지갑 간 이체까지 완료된 것입니다. 이번엔 출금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출금 방법은 입금 방법의 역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물 지갑에 있는 자산을 현물 지갑으로 이동시킵니다. Asset을 눌러 상단의 Futures를 선택해주세요.
Transfer를 누르고 From의 USDT-M, to의 spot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동시킬 수량을 설정하고 Confirm Transfer를 눌러주세요. 현물 지갑으로 자산을 이동시켰다면 이번엔 출금을 위한 코인을 구입해야 합니다. 하단의 spot을 눌러 이동해서 XRP를 구입합니다. 거래가 완료되었다면 asset으로 돌아가 Withdraw를 눌러줍니다. 코인을 XRP로 선택하면 주소와 태그 입력창이 나옵니다. 그럼 업비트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단의 입출금을 선택하고 리플을 검색해 선택해주세요. 입금하기를 누르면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나옵니다. 복사하여 비트겟에 넣어주세요. 수량을 선택하고 Submit을 눌러줍니다. 인증을 하라고 나옵니다. 각각 Send와 Paste를 눌러 인증을 완료하면 출금 신청은 끝입니다. 약 5분 정도 뒤에 업비트로 돌아가면 리플이 전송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업비트에서 리플을 판매하고 원화를 출금하면 수익 실현 완료입니다. 다음은 선물 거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단의 Futures를 눌러주세요. 이 화면은 선물 거래 화면입니다. 오른쪽엔 order book을 볼 수 있고 가운데에 있는 큰 숫자가 현재 시장가입니다. 위에서부터 하나씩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목록을 선택할 수 있는 창입니다. 거래하고자 하는 코인을 검색하고 선택해서 선물 거래를 진행하면 됩니다. 화살표를 눌러보면 보유자산, 코인 시세, 미실현 수익률, ROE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포지션을 잡고 나면 상황에 맞게 수치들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차트를 쉽게 볼 수 있고 간단한 거래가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번개 표시를 누르면 시장가와 지정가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며 레버리지 설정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ross와 Isolated, 교차와 격리입니다. 격리, 즉 Isolated는 투자한 금액만큼을 증거금으로 사용하겠다는 것이고, 교차, Cross는 투자 금액이 아닌 지갑 내 모든 자산을 증거금으로 사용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교차는 리스크가 큰 만큼 확실한 추세가 아니라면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격리로 진행할 땐 long과 short을 따로 설정할 수 있고, 교차로 진행할 땐 일괄 설정입니다. 최소 0에서 125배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Open Position과 Close입니다. 이전 번역으로는 매도 매수라고 되어 있었는데 정확하게는 포지션 시작, 포지션 종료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포지션 진입을 원할 땐 Open Position에서, 종료를 원할 땐 Close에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limit order입니다. 지정가 거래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아래 칸에 원하는 금액을 적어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마켓을 누르면 시장가로 거래가 되기에 진입 가격을 적을 필요가 없게 됩니다. Cost value는 거래 수량입니다. 직접 적을 수도 있고 아래의 슬라이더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TP와 SL은 익절 손절을 뜻하는 것인데요. 거래가 종료되기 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 놓으면 해당 시세가 되었을 때 거래가 자동으로 종료되는 것입니다. Buy long은 long 포지션, sell shorts는 숏 포지션입니다. 위의 설정을 모두 마치신 다음 진입하고자 하는 포지션을 선택해서 눌러주시면 포지션 진입이 완료됩니다. 포지션에 진입하면 아래의 포지션 목록이 생성되는데요. 미실현 손익과 손익률, 평단가, 청산 예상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ake profit은 익절, stop loss는 손절, reversal은 역포지션, close는 포지션 종료입니다. 거래 중인 상황에서도 익절, 손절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Reversal 역포지션은 지금 거래의 반대 포지션으로 바로 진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Close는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인데 지정가 또는 시장가로 설정이 가능하며 분할 종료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선물 거래 방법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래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1:1 문의 링크가 있으니 코인 정보 공유가 필요하시거나 선물거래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참고해주세요. 무리하지 않는 계획적인 투자로 성공적인 수익 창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